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중보자 되시고 사닥다리가 되어주신 예수님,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야곱에게 주신 말씀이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역사하는 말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삶이 하늘과 연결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베델의 장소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환경에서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믿음, 어떤 형편에 있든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인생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주여, 세상을 보면 절망이고 실망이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거기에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주여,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초점이 흔들리지 않고 늘 주님만을 바라보며 그 앞에 엎드려져 전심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능력을 가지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 고난, 역경 속에서도 오직 영원하신 주님, 주권자 하나님을 붙들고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사랑하고 묵상하였던 시편 기자의 고백이 우리에게 살아 역사하시는 말씀, 우리의 삶 가운데 고백되는 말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여, 늘 말씀 앞에 엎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들려지고 그 말씀 앞에 믿음으로 결단하고 그 말씀을 향하여 움직이며 나아가는 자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을 주시옵소서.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느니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비록 평범한 일이지만 작은 일이지만 그것을 통하여 위대한 일을 만드시고 길을 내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귀한 하루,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 묵묵히 감당하는 신실한 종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맡겨주신 것을 사명으로 알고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 가운데 감사함으로 믿음 가운데 소망 가운데 감당하는 자, 신실한 자로 살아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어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마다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 생명의 역사, 소망의 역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오늘도 언제나 우리 안에 계셔서 구원을 위해 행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구원을 온전히 이루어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 수 있는 자녀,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믿음의 길을 끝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걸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시는 능력과 지혜를 가지고 승리의 삶을 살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모든 일에 복을 주셨더라.
주여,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마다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이 친히 인도하실 것을 믿고 신뢰하며 복의 근원 되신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든 상황과 환경일지라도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이 흐르게 하시는 하나님 바라보며 삶 가운데 두려움, 낙심, 절망, 염려가 사라지게 하시고 오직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온 우주를 가슴에 품고 계신 그 크신 하나님과 교통하며 모든 일에 하나님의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영원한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주여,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마다 오직 우리 주님의 공로만을 의지하게 하시고 오직 십자가 든든히 붙들게 해주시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구원을 향해 영원을 향해 걸어가는 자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그 복음의 감격, 우리의 삶 속에 회복시켜 주시고 절망하고 좌절하거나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주여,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다시 한번 소망 가운데 일어서는 놀라운 축복 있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광야와 같은 세상 오직 주만 의지하게 하시고 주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사랑 안에 살아가는 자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원하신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고 거기서 생명의 역사, 소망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새롭게 시작된 한 주, 예수 십자가를 통해 구원하시고 생명 주심을 믿고 오직 십자가 바라보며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생명이 넘쳐나는 충만한 주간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비추시는 그 은혜의 빛 가운데 걸어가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삶에 여러 가지 도전이 있고 여전히 씨름해야 될 문제가 있지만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고백하며 감사하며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며 믿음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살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오늘도 삶의 모든 자리, 나를 부르신 그곳에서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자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모든 어려움, 어두움, 절망, 낙심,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게 하시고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피 흘리시고 찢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 감사와 평안이 흘러넘치는 은혜의 삶을 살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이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갈대 상자 안에 모세를 물 위에 올려놓으셨던 하나님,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과 같이 내가 할 수 없는 것에 포기하고 좌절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이루어지는 축복을 경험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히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뜻을 향해 맡기고 순종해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하시고 생명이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이 여기 계심을 믿고 주님의 임재가 체험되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병중으로 고통받는 성도들, 육신의 연약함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 이겨내게 하시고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치료의 하나님께서 모든 질병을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시고 하늘로부터 오는 위로와 평강과 기쁨이 흘러넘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형편 가운데 있을지라도 낙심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소망이요 위로자 되시는 치료의 라파 되시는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바라보며 담대히 나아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오늘도 주의 말씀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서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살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가치와 판단, 경험 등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주의 은혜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삶의 자리마다 입술이 끊임없는 감사의 찬양이 넘치게 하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삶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일월이 지나고 이월의 첫 주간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빨리 지나가는 세월 매일매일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삶을 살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바라보며 주님 바라보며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마다 감사 충만, 기쁨 충만, 은혜 충만케 하시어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 돌리는 믿음의 승리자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건강, 삶의 어려움, 고난으로 기도하는 분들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십자가의 보혈의 손으로 친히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셔서 하루빨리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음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마다 하나님의 뜻과 마음, 하나님의 계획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 하늘의 충만함과 풍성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의 필요와 기도와 간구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귀한 손길을 경험하는 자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과 환경일지라도 말씀 위에 굳게 서게 하시어 믿음의 반석이신 예수 십자가 붙들며 미래를 향하여 나아가는 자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 하나님 사랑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오늘도 우리 심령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채우는 시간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강물처럼 흘러 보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 육신의 질병, 여러 가지 도전 속에 있는 분들이 있사오니 주여 붙들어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케 하시고 온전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걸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시는 능력과 지혜를 가지고 승리의 삶을 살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